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민 참여형 온라인을 제작하자는 그런 취지로 꿈나무 자랑이라는 대회를 만들었고요.
직접 촬영이 돼가지고 구속력도 있고 노력도 있고 대본을 외우는 열정?
우리 동네에 어떤 유적지가 있는지도 사실은 모르고 많이 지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 친구들이 이 부분에 있어서 정말 자랑스럽게 여기고 잘 알고 있다는 사실이 굉장히 놀랍게 칭찬해 줄 만하고요.
네.
코로나 시대에 제일 많이 힘든 것들이 모여서 노래하는 것들인데 합창 공연이 아니더라도 이런 방법을 통해서 또 여러 어린이들이 모여서 같이 작품을 만들고 또 자기를 소개하는 그런 작품을 아주 감동 깊게 봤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밝고 즐겁게 생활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보는 사람도 너무 마음이 행복해지고 기뻐지는 것 같아요. 저 아름다운 곳을 잘 활용하고 많이 놀고 또 잘 가꾸는 그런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너무 잘 봤습니다.
지금까지 해병 놀이터였습니다.
굉장히 재밌게 코믹하게 만들어서 보는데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지역적인 특성이라든지 역사적 특성이라든지 자기 마을에 대한 이해라든지 이런 방향으로 발전시켜 나가려면 우리가 요번에 처음이니까 어느 방향을 이렇게 잡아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6번이죠.
6번이요.
할머니하고 했던 거. 그리고
요즘 어린이들한테 동네나 내가 살고 있는 마을을 자랑하고 소개하게 하는 일이 쉽지 않은 일인데 굉장히 의미 있는 행사였다고 생각해요.
아이들이 만든 영상을 보면서 아, 우리 아이들의 창의성이 참 좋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어린이들이 어떤 경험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이런 동기 유발이 되어서 지역에 대한 사랑, 또 지역 문화에 대한 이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더 나은, 좀 더 성숙된 우리 어른들이 돼가는 과정에서 우리 어른들이 이런 과정을 도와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앞으로 종로구 이런 문화 축제를 응원하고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